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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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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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한 번 더 신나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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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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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날아볼까요? 이야, 우리 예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랑 씩씩하게 샬롬 인사할게요. 인사 준비하면 야 하고 인사 준비 야! 전사님 보면서 시작 샬롬! 옆에 친구 보면서 시작 샬롬! 엄마 아빠 얼굴 보면서 시작 샬롬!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창세기 19장 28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은 2월이에요. 2월 달에는 전도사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우리 예꼬들과 말씀을 나눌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할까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기도는요, 엄마 밥 주세요. 엄마 치카치카 할래요. 엄마 무릎이 아파요. 이렇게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이 하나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배가 아픈데 빨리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딸기 먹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사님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야기를 잘 듣고 도와주신대요. 오늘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서 좋은 응답을 받은 아브라함 아저씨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전사님 따라할 거예요. 아브라함 아저씨 인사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브라함 아저씨가 뭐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예꼬들도 기도할 때 두 손 꽉 무릎 두 눈 꽉 이렇게 기도하는데 아브라함 아저씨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어요. 아브라함 아저씨가 무슨 기도를 하나 전사님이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 아저씨가 옛날에 하나님께서 너는 네가 살고 있는 곳을 떠나서 내가 명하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브라함 아저씨가 길을 떠났을 때 혼자 가지 않고 그때는 아저씨가 아들이 없어서 조카인 롯을 데리고 갔어요. 이 아저씨의 이름은 롯이에요. 롯 조카를 데리고 갔는데 점점 점점 결혼도 하고 식구도 많아지고 종들도 많아지고 가축이 많아지니까 아브라함과 롯의 종들도 싸우고 식구들도 싸워서 이제는 우리가 멀리 따로 떨어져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롯은 롯아, 이쪽 땅과 이쪽 땅 중에서 네가 좋은 걸 선택해 했더니 롯이 선택한 땅은 소돔과 고모라라는 성이었어요. 선생님 따라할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 롯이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라는 동네는요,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죄를 많이 짓는 동네였대요. 죄는요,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을 안 해도 죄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면 그것도 죄예요. 죄는요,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죄인데, 롯이 살고 있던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은 하나님도 믿지 않고 마음대로 싸우고 마음대로 하나님 생각 안 하고 죄를 짓고 살아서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벌할 거야. 그 땅은 이제 나를 떠나서 죄가 많아서 더 이상 볼 수가 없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조카가 생각났어요. 하나님, 그 성을 멸하시면 우리 조카도 죽잖아요. 하나님, 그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50명만 있으면 하나님 거기를 용서해 주세요 말했어요. 50명을 찾았어요. 50명이 없었어요. 50명이 없구나. 하나님, 45명이요. 없었어요. 하나님 40명이요. 30명이요. 20명이요. 10명이요. 아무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셨대요. 아니, 아브라함이 조카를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는구나. 불쌍히 여기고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하나님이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셨어요. 귀여워요. 너무 귀요미여서 깜짝 놀랐어요. 전도사님도. 이 아저씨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이렇게 왔어요. 위기탈출 넘버원 같죠? <laughs> 네, 이렇게 하나님이 두 명의 사람을 롯에게 보내셨어요. 롯이요, 보자마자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 같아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 집에 오셔서 쉬세요. 제가 맛있는 음식 드릴게요 하고 손님들을 초대해서 극진히 대접했어요.
잘 맛있는 것도 주고 동네 사람들 나쁜 사람한테도 보호해주고 그렇게 있었는데 이 두 천사가 롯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어요. 이보시오 롯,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에 큰 벌을 내리실 거예요. 내가 알려줄 테니까 오늘 가족들과 다 잘 이야기해서 이 성을 빨리빨리 빠져나가세요. 그래야지 살 수 있어요. 이 성을 빠르게 빠르게 도망가는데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뒤를 돌아보면 소금으로 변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꼭 순종하세요. 이렇게 말하고 천사 아저씨가 떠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롯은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부인과 딸 둘과 딸과 결혼한 사위도 불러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죄를 많이 지어서 벌을 주신대. 우리 빨리 도망가야 돼. 필요한 것만 딱 챙겨서 우리 빨리 도망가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사위들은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이렇게 잘 지내는데 저는 안 믿어요. 이렇게 말해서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짐을 챙겨서 빨리 가자 준비 딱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가장 멀리 도망가기 시작했어. 조금 지나니까 진짜 오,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빨리 도망가자 하고 저기 멀리 멀리 딸들과 함께 도망갔는데 롯의 부인이 막 도망가다 보니까 내가 반지를 두고 왔어. 내가 목걸이를 두고 왔어. 내가 이렇게 예쁜 보석들을 집에다 두고 왔어. 아까워서 어떡해. 저것들 타면 어떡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못하고 잊어버리고 내 반지 내 보석 하면서 뒤를 돌아봤는데 소금으로 변해버렸어요. 어떡해. 하나님의 말씀을 깜빡하고 보석 어떡해. 내 반지 어떡해. 이렇게 보석을 생각하다가 그만 하나님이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뒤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되었대요. 하지만 롯은 소금 기둥이 된 부인도 챙길 수가 없었어. 빨리빨리 그 성에서 도망가야지 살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롯과 두 딸은요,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서 멸망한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가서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롯과 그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거야 했을 때 알겠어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기도하지 않고 네 대답했으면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벌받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조카를 구해주세요. 롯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처음부터 듣지 않으시고 기도하고 또 한 번만요. 하나님 또 도와주세요. 계속 계속 기도했을 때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고 롯을 도와주셨대요. 이렇게 우리 예꼬들이 엄마 도와주세요, 밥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말할 수 있어요. 우리 나팔손 한번 만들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크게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따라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번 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대요. 영아 1부에 작년에 지안이라는 예고가 있었어요. 말도 잘하지 못하는 예고였는데요. 어느 날 어린이집에서 선생님이 전화를 했대요. 친구가 아프다고 하니까 말도 못하는 지안이가 하나님 아포 아멘 이렇게 기도했대요. 전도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예꼬들이 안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는 거를 믿고 친구가 아프다고 했을 때 하나님 아포 아멘 이렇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 받으셨을 거예요. 우리 예꼬들이 하나님 불러도 하나님 우리 예꼬들의 마음을 다 아시고 예꼬들의 필요를 다 알고 들어주시는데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예꼬의 하나님이에요. 선생님 따라할게요. 하나님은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예꼬를 축복하면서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들어주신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꼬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꼬를 축복할게요. 하나님 우리 예꼬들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마음 담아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이 시간 같이 예꼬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예꼬가 하나님을 부를 때 주님 들어주시고 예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 가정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